혼자.
방이 굉장히 넓죠? 여기가 안방인 것 같죠? 바로 왕 테라스입니다. 이렇게 넓어요. 막힘없는 뻥 뚫린 천만 원만 있으면. 안녕하세요. 홈다이렉트의 홍지수 팀장입니다. 오늘은 제가 이렇게 넓은 테라스를 보여드리려고 빨리 나와봤어요. 아직 오전이라 해가 아직 들지 않는데 해도 잘 들고요. 그리고 이렇게 특별한 수영장까지 준비되어 있는 집입니다. 여기는 부천 일 호선 중동역을 도보 오 분이면 이용하실 수 있는 거리에 있고요. 주변 잠깐 소개해드리면은 초중고등학교가 다 밀집되어 있는 학군이 아주 우수한 지역입니다. 조금만 가시면은 대형마트, 백화점, 각종 병원, 대형 병원까지 인프라는 아주 훌륭한 곳입니다. 오늘의 집은 십일 층 건물로 총 스물다섯 세대로 이루어져 있고요. 오늘 저는 육 층을 촬영을 나왔습니다. 육 층인데도 뻥 뚫려 있고요. 어, 그리고 지금 특정 세대는 실입주금 천만 원만 있으면 가능하기 때문에 입주금 지금 현재 부족하신 분들 빨리 연락 주시길 바랄게요. 나만의 테라스 공간이 있는 삼십오 평형 아파트 내부부터 빨리 만나보도록 할게요. 네, 입구 전실부터 소개해 드릴게요. 어, 키 큰 신발장 이렇게 뒤쪽으로 해서 세 칸 준비되어 있고 허리 선반 들어가 있는 신발장 준비되어 있습니다. 바닥은 하부 띄움 시공 처리되어 있고요. 그리고 타일로 깔끔하게 마감이 되어 있는데 오늘 청소가 좀 안 되어 있는 점 신축이라 양해 부탁드릴게요. 이쪽은 가죽 느낌의 템바보드로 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고급스럽게 느껴지고요. 그리고 아이들이나 어르신들 그 신발 신기 좋게 이렇게 또 준비되어 있습니다. 두꺼비 집인데 두꺼비 집도 이렇게 거울로 센스 있게 부착을 해두셨어요. 내부 한번 들어가 볼게요. 네, 거실입니다. 거실 굉장히 넓죠. 어, 개방감이 확 느껴지는 게 뒤쪽에 테라스가 <laughs> 넓게 있어서 그래서 더 개방감이 느껴지는 것 같아요. 일단 아트홀하고 아트홀 사이는 삼천칠백 나오는 사이즈고요. 그리고 바닥과 벽면이 모두가 포세린 타일로, 어, 광폭 타일로 해서 깔끔하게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천장에는 시스템 에어컨, 그리고 실링팬이 기본 옵션으로 들어가고 있고요. 그리고 천장에 라인 조명등과 간접 조명등으로 이쁘게 잘 들어간 것 같아요. 우측 벽면도 육십 인치, 칠십 인치 티비 얼마든지 놓으실 수 있고요. 각종 컨트롤러 장치는 벽면에 부착되어 있습니다. 이쪽에도 티비 뭐 양쪽에 놓으셔도 될 것 같아요. 이 콘센트가 다 양쪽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어디든 놓으셔도, 소파도 육 인용 소파 충분히 놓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샤시도 이중 샤시로 단열이 아주 효과적으로 보여지고요. 테라스는 좀 이따가 보여드리고 맞은편에 주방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주방입니다. 주방은 대면형으로 되어 있는 디귿자 형태를 띠고 있고요.
아, 우선 가장 좋은 게 환기창입니다. 환기창이 이렇게 크게 있어서 음식 하셔도 환기는 금방 될 것 같아요. 물론 저기 후드도 기본 옵션으로 매립으로 들어가 있고요. 삼 구 가스레인지 쿡탑 기본 옵션으로 제공해드려요. 그리고 이쪽 보시면은 장이 어, 굉장히 많은데 수납 굉장히 많죠. 여기 밥솥 놓으실 수 있는 자리 이렇게 충분히 마련이 되어 있고요. 전자레인지도 이쪽에 놓으시면 될 것 같아요. 수납장도 충분히 넉넉해 보이고 이렇게 팬트리로 쓸 수 있는 장까지 짜여 있어요. 네, 냉장고 자리도 이렇게 마련되어 있는데 저희 구독자분은 냉장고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수납이나 이런 것들이 굉장히 어, 잘 되어 있는 그런 주방인 것 같아요. 조리대 공간도 굉장히 널찍하고 식탁 겸으로 쓰셔도 좋을 것 같네요. 안방 한번 보러 갈게요. 네, 안방입니다. 안방도 굉장히 넓어 보이는데 삼천육백, 삼천이백 정도 나오는 사이즈고요. 벽면은 그린 톤으로 해서 실커 벽지 깔끔하게 들어가 있어요. 바닥은 포세린 타일로 되어 있고요. 천장 보시면은 시스템 에어컨 기본 옵션 제공을 해드리고 있어요. 등이 너무 예쁜 것 같아요. 라인 조명등처럼. 그리고 이쪽 보시면은 채광창이 하나 더 있어요. 그래서 이쪽에 화장대 놓고 쓰시면 좋을 것 같고, 부부욕실 한번 보여드릴게요. 세면대 벽이 깔끔하고 수납 충분히 들어간다고 보여집니다. 그리고 환기창이 있다는 게 무엇보다 가장 좋은 것 같아요. 두 번째 방입니다. 방이 굉장히 넓죠? 여기가 안방인 것 같죠? 삼천육백, 삼천 나오는 사이즈입니다. 안방만큼 크기 때문에 이쪽으로 붙박이장을 놓아도 충분히 열두 자 넘게 들어갑니다. 세 번째 방 보러 갈게요. 네, 세 번째 방입니다. 세 번째 방 사이즈는 삼천 나오고요. 사이즈가 여기 이천사백 나오는 사이즈입니다. 여기도 투톤으로 벽지 들어가 있고 시스템 에어컨 옵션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다용도실이 이쪽에 있기 때문에 드레스룸 쓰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이쪽 와보시면은 다용도실도 폭이 굉장히 넓습니다. 우선은 일 등급 나비안 보일러가 시공이 되어 있고, 그리고 이제 수전이랑 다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세탁기는 이쪽에 놓으시면 될 것 같아요. 메인 욕실입니다. 메인 욕실도 굉장히 넓죠. 수건장 와이드한 거 넣어드렸고요. 젠다이 선반 수납 넉넉하고, 어느 집을 가도 욕실 두 개가 환기창에 다 있는 집은 잘 없어요. 그만큼 또 뻥뻥 뚫려 있기 때문에 막힘도 없는 집이라 그런 것 같고요. 청소하실 수 있는 워시건까지 준비되어 있어요. 그럼 테라스 보러 한번 가볼까요? 네, 여러분 여기가 바로 왕 테라스입니다. 이렇게 넓어요. 너무 좋죠? 여기 가족들과 바베큐 파티 하셔도 되고요. 여기 때마침 수영장도 있기 때문에 한여름에는 아이들과 수영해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온 가족이 즐길 수 있는 대형 왕 테라스고, 막힘없는 뻥뼈입니다. 너무 이렇게 좋은지 빨리 오셔서 계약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한 가지, 여기 일부 세대 실입주금 천만 원만 있으면 가능한 집입니다. 그만큼 감정가 높아서 대출도 잘 나오는 집이고요. 아파트 등기입니다. 중동역 오 분밖에 안 걸려요. 초역세권 빨리 오셔서 선택하시길 바랄게요. 위에 상단에 매물번호 확인하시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네, 다음에 또 뵐게요. 감사합니다.